자, 오늘은 엑셀에서 상황별로 순번을 편리하게 입력하는 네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기본 순번은 간단한데요. 이렇게 일과 이를 차례대로 입력한 다음 자동 채우기로 드래그해서 순번을 채울 수 있고요. 또는 일, 십일, 이십일과 같이 패턴을 가진 순번도 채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동적 순번을 입력할 때에는 ROW 함수를 사용하는데요. 이 ROW 함수에서 기준 셀 위에 행번호를 빼서 입력하고요. 수식을 자동 채우기 하면 동적 순번이 완성됩니다. 이 순번은 중간에 행을 지워도 순번이 유지되어서 자주 바뀌는 데이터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셀 병합된 범위에서는 이렇게 자동 채우기 했을 때 오류가 발생해서 다른 방법을 사용하는데요. 먼저 범위를 선택한 다음 MAX 함수를 입력합니다. 그리고 나서 머리글을 선택하고요. 뒤에 콜론 기호를 입력하면 범위 형식으로 바뀌는데요. 여기에서 범위의 시작 셀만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바꾼 다음 뒤에 일을 더해서 수식을 완성합니다. 그 상태에서 Ctrl Enter 키로 수식을 입력하면 셀 병합 범위에 순번이 입력됩니다. 마지막으로 그룹별 순번도 정말 간단한데요. 먼저 범위를 선택한 다음 단축키로 Ctrl G를 동시에 눌러서 이동창을 실행하고요. 옵션 버튼을 클릭한 다음 빈 셀을 체크해서 비어있는 셀을 선택합니다. 그 다음으로 함수를 작성하는데요. N 함수 안에 위에 있는 셀을 선택해서 입력한 다음 뒤에 일을 더해주고요. Ctrl Enter로 수식을 입력하면 이렇게 그룹별 순번도 빠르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.